네, 반갑습니다. 저는 와이어 메커니즘을 적용한 식사 보조 로봇의 발표를 맡게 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엔에스씨엘팀의 이현진입니다. 우선 저희 발표는 식사 보조 로봇을 개발하게 된 배경과 주요 설계 내용, 마지막으로 시연 영상 및 고찰 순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개발 배경입니다. 저희가 개발하고자 하였던 로봇은 식사 보조 로봇입니다. 식사 보조 로봇이란 노인분들을 비롯한 스스로 식사를 하기 어려운 사람들의 식사를 도와주는 로봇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식사 보조 로봇의 단점을 보완하여 복지 인력의 수고를 덜고 거동이 불편한 사람들이 더욱 편하게 식사를 할 수 있게 하는 설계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이러한 식사 보조 로봇의 개발에 앞서서 우선 기존 제품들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기존 식사 보조 로봇에는 안전한 상호작용을 위한 기구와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한 각종 지능적인 시스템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액추에이터를 하단부로 뺄 수 있는 와이어 메커니즘을 기구부 전반적으로 적용하여 기구의 질량 및 관성을 크게 낮추고 역구동성을 갖게 해 사용자에 대한 안전성을 확보하였고, 사용자의 얼굴에 영상 처리 알고리즘을 적용해 간단한 제스처만으로 기구를 제어할 수 있게 했으며, 사용자의 입의 위치에 따른 path planning 알고리즘을 적용해 편의성을 확보한 식사 보조 로봇을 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람의 입이 벌어지면 이를 인식하여 로봇의 end effector에 해당하는 숟가락으로 음식을 펀 뒤 사람에게 가져다주고 다 먹었다고 끄덕이면 다시 초기 위치로 돌아가 명령을 기다리는 간단한 조작 방법의 지능형 식사 보조 로봇을 구상하였습니다. 다음은 주요 설계 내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안전한 상호작용을 위해 설계된 와이어 메커니즘이 적용된 manipulator는 본 대회 이전에 정밀공학회에서 주관하는 창의 경쟁 대회에서 와이어 메커니즘을 적용한 manipulator라는 주제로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manipulator만으로는 식사 보조 업무를 수행할 수 없으므로 식사 보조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끔 몇 가지 설계 요소를 추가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복지 업무 종사자들이나 거동이 불편한 사용자들을 위해 이동식 테이블 형태로 로봇을 만들어야 할 필요성을 느꼈으며, 이동식 테이블에 manipulator가 장착된 형태의 로봇을 만들기 위해 우측 그림처럼 로봇의 어깨에 해당하는 부분을 테이블에 장착하였으며, 테이블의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 지지대를 추가로 설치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사용자가 숟가락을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이처럼 쉽게 분해 결합이 가능한 end effector 부분을 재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가 제스처를 통해 기구를 제어할 수 있고 로봇의 path planning이 가능하도록 하는 depth 카메라를 장착하기 위해 우측과 같은 지지대를 따로 설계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위 그림과 같이 이동식 테이블에 와이어 메커니즘이 적용된 manipulator와 분해 결합이 가능한 수저와 depth 카메라를 위한 지지부가 장착된 식사 보조 로봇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은 기구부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위해 와이어 메커니즘에 대한 기구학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용한 기구는 와이어 메커니즘이 적용되어 와이 모터의 회전각과 조인트의 회전각이 단순한 비례관계가 아닌 복잡한 수식으로 얽혀있어 역기구학을 풀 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를 음식을 펄 때 엔드 이펙터가 항상 지면과 평행해야 한다는 구속 조건을 걸어 해결하였으며, 위와 같이 Gazebo라고 하는 로봇 시뮬레이션 툴을 이용하여 역기구학을 검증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가 로봇을 사용할 때 입을 벌리거나 고개를 끄덕이는 등의 제스처를 통해 조작하게 되므로 입 벌림이나 고개를 끄덕이는 제스처를 효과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를 사용자의 얼굴의 특징점을 파악하여 해결하였고, 입 벌림을 인식하기 위해 입의 가로 세로 비율을 특징점들 간의 거리를 이용하여 판단하였고, 끄덕거림을 인식하기 위해 미간에 해당하는 특징점의 Y좌표의 변화량을 실시간으로 더하여 판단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비교적 조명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잘 작동하는 비전 알고리즘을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depth 카메라로부터 인식된 입의 위치 정보를 통하여 역기구학 알고리즘과 정합해 입의 위치에 해당하는 역기구학을 풀어 모션을 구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연 영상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입이 벌어지면 음식물을 향해 로봇이 움직이고 사용자에게 음식을 가져다주며 다 먹었다고 이렇게 끄덕거렸을 경우 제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은 기대효과 및 발전 방향입니다. 현재는 하나의 메뉴만을 고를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지만 추후 제스처를 추가한다면 몇 가지 반찬을 고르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이후 모바일 로봇과 함께 사용해 식사 배달 및 식사 보조가 동시에 되는 로봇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로봇이 상용화될 경우 복지 인력의 업무를 덜어줌으로써 복지의 질의 향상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